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아픈 추억을 떠올리며 라는 제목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이분 위탁품을 받아본 지가 1년이 훨씬 넘었어요. 근데 마지막으로 주셨던 게 아마 작년 3월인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1년이 훨씬 넘었죠. 그때 제가 모르고 이분 난을 너무 싸게 판 게 있었어요. 옴이라는 주구마를 제가 잘 몰랐었어요. 근데 이분이 그 구미난 애란협회 난전시회인가? 거기에서 금상인가? 우수상인가 탄 아주 좋은 주구마를 제가 몰라보고 난나라 경매장터에서 올라온 그걸 보고서 거기에 그 가격으로 판매를 했죠. 사신 분은 엄청 좋겠죠. 근데 너무 서운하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그 이후로 제가 이분 위탁품을 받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분이 다시 한번 마음을 돌리시고 저를 다시 주신 거예요. 근데 이 중에도 또 그런 친구 하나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저 8번 설황. 저 설황이 황화인데 2023년도 함평 전국 전시회에서 금상인가 탄 경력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것도 이제 그 난나라 장터 같은 데 보면 촉당 뭐 몇만 원, 10,000원, 2만 원 막 그런 식으로 있을 거요. 근데 아니죠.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러웠고, 지금도 가격 조사하는데도 꽤 이제 조심스러웠었는데, 이분이 이제 주로 이제 뒤쪽 위주로 좀 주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좀 자유스럽게 해보려고 하는데 굉장히 조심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가보겠습니다. 1번은 입변 백복륜이라고 할까요? 입이 되게 후육질이에요. 빳빳해요. 그리고 산반복륜인지 꽤 괜찮은 복륜이거든요. 참고로 이분은 시원찮은 난은 그냥 버리시는 분이에요. 버린다기보다는 이렇게 분갈이하면서 따로 내어놓으면 다른 분들이 가져갈 정도로. 그리고 이분 난을 어디 산에 갖다 심었는데 별의별 게 다 나온대요. 그만큼 이분은 좋은 난만 기르시는 분이거든요. 여러분 보시기에 좀 아닌 것 같다고 하시더라도 뭔가는 하는 그런 난들이 꽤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복륜이긴 하지만 예사복륜이 아니라고 보여져요. 잎부터가 좀 틀려요. 잎부터가 좀 틀리고 산반복륜 아닌가 싶은데 하여간 꽤 애배하시는 복륜입니다. 그냥 일반 예사복륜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가격 보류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번은 산반복륜 같은데 산반복륜처럼 보여요. 요거는 또 이런 식으로 있고 잎이 꽤 빳빳한 산반복륜 맞죠? 무슨 꽃이 필까요? 그리고 요 신화 하나 잘 달렸거든요. 저기 신화 잘 달렸어요. 요 1번 복륜하고 2번 산반복륜, 요거는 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3번은 설악산. 설악산이 제가 그 설백복륜화랑 그 정도로만 알았는데 이게 꽃이 굉장히 큰가 봐요. 그래서 명품 설백복륜화 뭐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촉수가 두 촉인가? 그래서 다른 설백복륜화보다 조금 더 괜찮은 거 아닌가. 꽃이 큰 게 우대받는 그런 추세니까. 그래서 인기 있는 것 같아요. 설악산. 설백복륜화 설악산이고요. 4번은 십자성. 화영소심 십자성. 제가 5대 화영소심에 넣어주는 친구거든요. 십자성. 근데 경매장 타는 데 보면 소심 가격 없잖아요. 그렇게 좋은 화영소심이 가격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요 3번 설악산하고 4번 십자성, 요것도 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5번은 소멸서반인 것 같아요. 묘한 느낌의 비취색 서반? 하여간 요거 희한한, 마음이 좀 묘하게 기분이 묘한 기분이 드는 그런 서반인데, 그쪽 보면 소멸되는 것 같으죠. 소멸되고 찐녹으로 가네요. 좋은 꽃 피울 것 같은 요 서반. 옷자가 기가 막힌 눈에 쏙 들어오네. 요 서반 요것도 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6번은 팻말에서 보시듯이 구담입니다. 태양으로 아마 등록이 된 죽음소심 그걸 거예요. 구담은 아마 그 예명 상태로 계속 유통되다가 태양이라고 등록이 되고 어디 전국대에서 대상을 한번 타기도 한 그런 대상 수상 경력이 있는 그런 친구죠. 그래서 꽤 인기 있는 죽음소심이에요. 촉당 한 건 10만원씩 갈거려. 멋진 그 죽음소심인데, 작이 좀 작아요. 작이 작아서 요 구담은 명품임에도 불구하고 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7번은 수정중투인가요? 기부 쪽에서부터 쭉 문이 올라왔죠. 저 초상엽은 아주 묘한 느낌이에요. 무늬가 아주 특이한 그런 무늬네요. 소멸성인 것 같고요. 수정중투.
이분 거라 다시 쳐다보게 되는 거예요. 하여간 뭔가 있다, 이거 뭔가 있다, 그런 느낌으로 보게 되거든요. 요 수정중투 요건 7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설황, 명품 황화 설황입니다. 2023년도 함평전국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한, 이 의뢰인께서 직접 수상하신 그 사진이 저 꽃이에요. 등록사진하고 비교하면은 원체 좋으네요. 등록사진 보면 아, 저거 했는데 저 금상 타신 저 사진 보세요. 진짜 명품 황화 아닌가요? 그래서 이게 조심스러워요. 요 황화 10만원 갈게요. 비싸다고요? 아닐 것 같아요. 하여간 제가 잘 몰라가지고 가격을 잘 몰라서 이분한테 큰 실망을 드리고 아픔을 드렸던 그런 기억이 나서, 아픈 추억을 떠올리면 제목을 정했잖아요. 그렇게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9번은 그 전에 이분 거를 제가 해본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서 몇 번 판 적이 있어요. 명품 백호피반. 이것도 어디 대회 전시회 수상 경력이 있는 우람한 호피반이에요. 특이한 호피반이죠. 특이해서 더 좋은 거고, 이런 호피반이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광엽에 이 호피반은 10만원 갈게요. 의뢰인께서 서운해하지 않으실까 모르겠다. 네, 백호피반 10만원이고요. 10번은 유명한 죽음소심 동광. 언제적 동광인가요? 고전 명품인데 계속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리고 수상 경력이 어마어마한 그런 친구죠. 명품 동광. 여기서 그런 말씀 드려볼게요. 어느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셔요. 난 재테크 삼아서 많이 해봤는데 결론은 전국대회 가서 큰 상을 수상할 만한 그런 명품으로 키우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그런 친구들은 하나같이 가격은 떠나서 어느 때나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다. 이 동광이 그 중에 하나거든요. 천등이 그렇다고 하고요. 동광, 그리고 이제 등대, 그런 것들이 관음도 들어가더라고요. 관음. 황금소 같은 것도 쳐주면 좋겠죠. 그런 친구들은 언제 어느 때나 가격은 이제 그때 당시 시세가 있겠지만 항상 그 현금화가 쉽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그런 친구예요. 동광. 요 동광 세 쪽 반인가 그렇죠. 요 동광 20만원 가겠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아, 요 친구 다시 한번 보게 되네요. 잎도 배불뜨기에 등록 당시보다 훨씬 좋은 황화, 저거 10만원에 서운해하시지 않으실까 모르겠습니다. 대개 이제 어느 정도 정해주시면 좋은데 이분은 알아서 해달라고 그냥 그렇게 그냥 이름을 하시는데 그래도 너무 차이 나는 건 서운하신가 봐요. 어떠셨어요? 굉장히 저는 조심스러운데요. 아 참, 그리고 오늘 특별히 저녁에 이 서반 모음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서반 모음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왜냐면은 목요일날 하는 거는 금요일날 붙일 수가 있는데 금요일날 하면은 월요일날 붙이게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녁에 특별히 한번 내일 저녁은 해보려고 해요. 잘 될려나 모르겠는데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